안녕하세요. 요즘 길거리나 산이나 돌에 어디 가보면은 쑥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제가 이 쑥으로 아주, 음, 맛있는 두 가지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쑥은, 어, 그냥 칼로 써는 것보다 손으로 집어 뜯어서 하면은 쑥향이 더욱더 많이 나고 또 질감도 부드러워지고 또 향도 더 강해진다고 하니까 쑥을 싸면은 이렇게 손으로 막 집어 뜯어서 하시면은, 어, 더 좋은, 음, 그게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쑥을 이렇게 막 집어 뜯어 가지고요. 음, 물이 펄펄 끓을 때, 어, 요 먼저 푹 삶아 가지고 두, 두 가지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오늘 요리는 쑥을, 어, 펄펄 끓는 물에 넣어 가지고 푹 삶아줍니다. 아주 조금 많이 삶아 줄게요. 네, 저는 친구 따라 요거 산에 가가지고 쑥을 뜯어왔거든요. 그래서 요즘 마트나 이런 데 가보면은, 어, 요 쑥이 아주 굉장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 나는 어디 뜯을 데 없다 이러면 마트에서 구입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길거리 차 많이 다니는 데서는 쑥을 가는, 가급적이면 뜯어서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 쑥이 미세먼지를 빨아들여서 흡착하는 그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깨끗한 데서 채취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쑥은 특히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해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 어, 우리 같이 나이 많은 <laughs> 여성분들은 쑥을 많이 드셔주시면, 음, 손발이 차거나 이렇게 자궁 쪽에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뚜껑을 닫아 가지고 아주 푹 삶으세요. 예, 먼저 이렇게 푹 삶은 쑥을 절반은 덜어내 가지고, 어, 두 가지 요리를 할 거니까 반텀은 제가 다른 요리를 하고 또 반텀은 이렇게 건져내서, 어, 첫 번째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쑥을 이렇게 절반 정도 제가 덜어낼게요. 국물하고 같이 일단 덜어내서 먼저 식혀줍니다. 예, 요 절반 남았는 거를 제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요리 시작해 볼게요. 요 요즘 요 육수, 한알 육수 많이 나오, 나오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제가, 어, 해볼게요.
어, 제 친구가 한 알 요렇게 육수로 만들어져 나온 거는 좀 안 좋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읽어보면은 국산으로 거의 다 만들어져 있고 또 집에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어, 여기다가 된장을, 어, 한 수저 정도 풀어줄게요. 집에서 보면은 막 좀 냉동실 오래된 것도 있고 사다 놓고 잘 안 쓰면은 이게 재료가 다 조금 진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하는 것보다 요 대기업 이런 데서 국산으로 아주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만들어낸 게 훨씬 더 좋다고 하니까 친구가 어, 니 말 듣고 그렇게 해보니까 훨씬 더 간편하고 좋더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요즘 알약 육수를 쓴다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펄펄 끓으면은 콩가루 있죠? 어, 생콩가루를 물에 풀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요. 생콩, 생콩가루를 안 넣어서 그대로 드시면은 쑥향이 조금 나고 맑은, 어, 쑥국이 되고요. 생콩가루를 이렇게 풀어서 넣, 넣어주면은 조금 구수한 맛은 나는데 쑥향은 조금 그냥 했을 때보다 덜 나더라고요. 취향에 맞게 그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또 요게 넣으면은 단백질 보충도 되고 콩가루를 넣으면은 그렇게 나는 맑은 게 좋다 아니면 조금 뻑뻑해서 건강을 생각해서 먹겠다, 쑥향은 포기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알아서 취향에 따라 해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한 그릇 드시면은, 음, 봄철에 춘곤증도 이겨내고 여름철에 또 몸을 따뜻하게 보호할 수가 있어요. 쑥은 좋다는 건 모두들 다들 알고 계신다 맞지? 쑥도 효능도 제가 여러 가지 또 말씀드리면은 조금 영상이 길어져서 지겨우니까 쑥은 어쨌든 몸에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생각하시고 요즘 또 제철이니까 제철 때 많이 드시고 나면은 여름 때 여름 아주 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요리 끝냈고요. 두 번째 레시피 시작해 볼게요. 제가 아주 잘 하는 겁니다. 아주 잘 하는 거. 네, 두 번째 요거 하는 레시피는 쑥을 좀 식혔습니다. 식혀가지고 쑥은 지금 한 오백 그램 정도 돼요. 오백 그램 정도에다가 쑥 삶은 물을 적당하게 넣고 그러니까 믹서기에 매매 갈아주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잘 갈렸습니다. 이렇게 잘 갈았는 거를 가지고 예, 오늘 레시피 시작합니다. 잘 보세요. 아주 건강하고 맛있게 두고두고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쑥 많이 캐놓으면 조금 보관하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제 영상 보면은 쑥을 아주 싱싱하게 보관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제가 댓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찹, 조청입니다. 조청, 찹쌀로 만든 조청. 요거를 물에다가 조금 녹여 가지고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부어줍니다. 절반 부었습니다. 요거 구매하시는 거는 제가, 어, 왼쪽에 제품 구매 누르시면 있고요. 더보기 또 누르시면 요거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고추장 고춧가루예요. 제 영상에 들어오시면은 요거 굵은 고춧가루로 이용해서 고추장 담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혹시 집에 고추장용 고춧가루 없으면 참고하세요. 고추장용 고춧가루 제가 요거, 어, 오백 그램 넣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장밀 요거 네, 백 그램 정도 넣을게요. 뭐 없으면은 굳이 뭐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그래도 넣으면 맛있어요. 넣으면 맛있습니다. 요거 넣고, 어, 조금 요게 쑥이 쓴맛이 있거든요. 쓴맛이. 요 쓴맛을 조금 달아나게 하는 그 비법이, 요 메주가루 대신에 된장을 넣을게요. 된장. 된장을 넣어 가지고 조금 쓴맛이 사라질 수 있도록 할게요. 된장 제가 지금 요거 종이컵 기준이거든요. 요거 컵이 지금 종이컵. 음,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한 제가 지금 두 컵 정도 넣을게요. 두 컵 넣었습니다. 음, 요렇게 해가지고 잘 저어주면은 제가 아주 잘 하는 거 <laughs> 있죠? 이걸로 잘 저어주면 바로 쑥고추장이 완성이 되는데요. 어, 요게 다 한 게 아니고 여기서 나가시면 안 돼요. 뒤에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어, 요거 자세한 레시피는 제가 더보기에 올려둘, 올려둘게요. 어, 화면으로 봐서, 어, 알 수 있는 거는 제가 간단한 거는, 어, 레시피를 안 적어두는데 조금 보고 복잡한 거는 제가 레시피 적어두니까 더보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춧가루도, 어, 제 스토어에 보면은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거 구입하셔서 하시면 되겠어요.
어, 요래 갖고 음, 소금으로 마, 마저 간을 맞추시면 되는데, 지금 된장을 넣어 가지고 조금 예, 덩어리가 있는데 된장도 믹서기에 갈아서 넣으시면은 덩어리가 여기 없어지거든요. 하루 정도 두고 간을 한번 보시고 소금을 넣어서 다시 간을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당장 지금, 어, 된장이 음, 다른 재료하고 어우러져서 간이 잘 못 봐요. 그래서 소금을 중간중간에 조금 놔뒀다가 넣으시면은 이렇게 한 하루나 이틀 정도 그대로 실온에 두세요. 실온에 두셨다가 음, 단지에 넣어서 드시면 돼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소금 양하고는 제가 적어 둘게요.
음.
아우, 진짜 굿입니다. 감사합니다.